정말 부드럽습니다. 어, 먼지, 어, 먼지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날이 매우 덥습니다. 죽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텐션이 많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벌써부터 너무 힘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해볼 거냐, 제가 최근에 구매한 림 브러쉬거든요. 근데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림 브러쉬를 소개는 시켜드리고 싶은데 영상 분량은 또 안 나올 것 같아서 림 브러쉬 소개와 휠 세차하는 방법을 같이 오늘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. 가보시죠. 준비를 해야죠 일단. 아, 너무 더우니까 이제 어디서부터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아, 오늘 뭐, 뭐가 많아. 누가 보면 세차 환자인 줄 알겠어. 컴팩트하게 약간 세차하려고 노력하는데 오늘 너무 좀 전문가 같은 모습인데?
필요한 것만 담았는데도.
<laughs> 물부터 채우러 가보시죠. 물 좀 넣어줄래?
예.
운동 여기까지. 네, 먼저 오늘 세차할 휠 상태부터 한번 보면 굉장히 더럽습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 바로 휠에 들어가면 이렇게 많은 분진들과 함께 휠 세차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휠에 스크래치를 발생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세차하면서 휠에 있던 오염물들이 막 몸에 많이 튀니까 휠도 도장면과 마찬가지로 이제 pre-wash 작업을 통해 큰 이물질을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근데 휠만 pre-wash를 할 수 없으니까 처음 도장 pre-wash 할 때 같이 휠도 pre-wash제 뿌려주고 그 다음에 고압수로 헹궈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먼저 pre-wash 한번 제작해 볼게요. 아, 어제 오늘 폼 랜스 쓸 거지? 폼 랜스를 안 꺼냈네요.
저 궁금한 게 있어요. 휠세차 순서가 사람들 다양하잖아요.
그죠, 그죠.
형이 지향하는 휠세차 순서가 있어요?
아까 말, 말했잖아. Pre-wash 먼저 하고 나서 휠세차 하라 했잖아.
아니, pre-wash가 이제 여기에만 뿌리는지 아니면 전체 다 하고.
전체 다 하라고 했잖아, 아까 말할 때.
아, 지금 구도에 완전 집중하고 몰두하고 있어가지고.
아, 그래?
네.
내가 말을 안 한 거야. 네가 까먹은 거야.
제가 까먹은 것 같아요.
이랬는데 영상 편집해보니까 내가 말 안 했던 거 아니야? 세차 순서에서 휠 세차는 언제 하면 되냐? Pre-wash 할 때 휠까지 같이 깔끔하게 고압수로 pre-wash 하고 휠에 있던 큰 이물질이 제거된 상태에서 휠 세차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좀 차가 더럽기 때문에 처음에 압축 분무기를 이용해서 pre-wash 하고 폼 랜스를 이용해서 폼 덮어주는 더블 액션을 진행해 볼 거예요. 확실히 카티밖에 좋다.
금방금방.
이거 웬만해서 촬영을 항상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, 오늘은 시작하자마자 집에 가고 싶네요.
너무 더워요, 진짜.
하부 세차. 야! 이제 폼 뿌려지는 동안 한번 오늘 사용할 준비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휠 버킷, 이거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. 휠 버킷과 이제 돔모 브러쉬, 그리고 아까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이제 림 브러쉬, 그리고 이제 휠 미트, 그리고 타이어, 타이어 브러쉬입니다. 그리고 아마 휠 세차할 때 어떤 약제를 이용해서 세정하는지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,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매니악 휠앤타이어 클리너랑 시데로 철분 제거제. 이 제품은 저희 영상에서 많이 나왔던 제품이죠. 이 제품이 뭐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긴 한데 제가 사용해본 어떤 철분 제거제보다 가성비가 좋습니다. 그 이유는 준비하면서 알려드릴게요. 먼저 휠 버킷에 카샴푸를 약간 엣지처럼 약간 담아두는 거죠. 이 정도 조금만 넣고, 폼 분무기 있으신 분들은 폼을 이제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휠앤타이어, 매니악 휠앤타이어를 넣어줄 거예요. 희석은 그냥 대충 적당하게 넣어주면 됩니다. 근데 뭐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. 조금만 넣어도 폼 나오는데 좀 많이 넣어주겠습니다.
많이 넣어도 괜찮아요?
많이 넣으면 세정 잘 되겠죠? 그리고 철분 제거제를 원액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. 이 시데로가 삼만 오백 원이다 보니까 원액을 사용하면 너무 비싸죠? 그리고 철분 제거제는 소모량도 많으니까. 그래서 보통 전 철분 제거제를 이제 희석해서 사용하고 있는데, 이 시데로가 희석을 해서 사용을 해도 정말 좋아요. 삼 대 일. 어우, 냄새. 근데 소분하는 게 좀 귀찮을 수도 있는데 솔직히 한 번 이거 소분해 놓으면 한 세네 번은 쓰지 않나요? 오, 지영이 형이 아직도 잘 버텨주고 있고. 오, 진짜 좋지 않냐? 지금 딱 pre-wash한 휠 상태를 보면 아까 전과 달리 확실히 그래도 많이 깔끔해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그렇죠?
네.
깨끗해졌는데 그래도 아직 오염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물리적인 가압, 뭐 휠브러쉬 아니면 휠미트를 이용해서 이제 휠을 닦아줄 겁니다. 지금 제 차처럼 분진이 많이 나오는 휠 같은 경우에는 또 철분 제거제를 휠 세차할 때 이제 뿌려주고 닦아주면 휠에 있는 분진을 확실하고 말끔하게 제거해 줄 수 있죠. 그래서 철분 제거제를 뿌려줄 겁니다. 근데 지금 아까 삼 대 일로 희석한 거 봤는데 좀 점성이 느껴지지 않나요?
근데 완전 물지 나는 것 같아요.
오! 냄새가 너무 심한데? 여러분 삼 대 일로 해도 점도가 꽤 있죠? 여기 제가 만져보진 못하겠지만. 와! 와! 이렇게 냄새가 심했나? 시대로 혹시 이번에 리뉴얼 됐나요? 더 강하게? 이거는 저희가 앞에 휠 뿌리는 동안 한번 얼마나 오랫동안 반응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미리 한번 뿌려 놔볼게요. 촉촉하잖아, 촉촉해, 촉촉. 오늘은 디테일하게 휠을 세차하기 위해서 이제 폼 분무기로 한번 철분 제거제 뿌린 휠에 싹 도포해 줄게요. 폼 이거 왜 이 모양이냐? 다시 뿌려보겠습니다. 좀 희석을 좀 많이 해서. 오, 이제 좀 괜찮네. 어차피 휠 세차할 때 폼 분무기가 그렇게 소모량이 많지 않아서 여러분들은 한 오백 밀리리터에 한 오 대 일로 희석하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. 폼 분무기 쓰실 분들은. 보통 휠 이렇게 뿌려주고 나서 링 안쪽부터 닦고 그 다음에 바깥쪽을 닦아주거든요. 그래서 안쪽부터 한번 닦아보겠습니다. 진짜 여러분 이거 하나도 안 튀는 거 보이시죠? 지금 문 난리를 쳐도 지금 손에 하나도 안 묻었어요. 이건 아까 저희가 희석하면서 묻은 거품인데 하나도 안 튑니다. 신세계. 보통 다른 휠 브러쉬들은 휠 이거 한번 싹 하면 오염물 싹 다 튀어가지고 점들이 엄청 많이 묻는데 팔에 이 제품은 그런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저도 이거 진짜 추천받아서 하나 한번 사봤는데 와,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. 진짜 하나도 안 튀어. 튀는 걱정을 안 해도 돼요. 근데 그 정도가 흰 티 입고 세차해도 될 것 같은? 야, 마침 흰 티 입고 왔네. 네. 다음 휠에 경민이를 시험 삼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안쪽까지 닦아줬으면 이제 브러쉬 이렇게 닦아주셔도 되고, 저는 보통 이제 휠 미트를 이용해서 닦아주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제 차는 도색 휠이기 때문이죠. 도색 휠이 일반 휠보다는 스크래치에 굉장히 취약해요. 이렇게 크랩 휠 미트로 안쪽까지 샥샥샥. 휠 미트도 제가 다양한 거 많이 써봤는데 마구의 크랩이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겉은 브러쉬로 닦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폼 분무기로 휠만 싹 뿌려서 휠도 한번 닦아주고. 우와, 갈변 많이 나온다. 와, 갈변 미쳤는데? 그리고 휠 버킷에 있는 물 좀 뿌려서 거품 좀 제거해주고, 좀 더 디테일하게 나가면 분무기에 물 담아서 뿌려주셔도 되고, 돈 많으신 분들은 고압수 뿌려주셔도 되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닦았으면 이제 휠에 있는 거품을 최대한 제거해주는 게 중요해요. 거품을 제거하지 않게 되면 거품이 그대로 이제 휠에 고착이 되죠. 까리?
예, I got it.
지금 앞에 휠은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평소에 제가 가볍게 하는 휠세차 스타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소에는 이제 전 림 브러쉬를 안 쓰고요. 폼도 안 씁니다. 어? 그 좀 지금 보면 말랐네.
근데 삼 대 일은 뭐 가성비적으로 쓰는 건 느낌이니까 저는 평소에 오 대 일로 사용합니다. 그래도 불편함 하나도 못 느끼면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애매하게 만 원대 젤 타입 아닌 그냥 일반적인 철분 제거제 사용해서 휠세차 할 바에는 시대로 그냥 희석해서 사는 게 훨씬 괜찮습니다. 이제 저는 보통 이 상태에서 휠 미트를 이제 써서 하죠.
아, 바로.
네, 이 상태에서 겉에랑 이 휠 안쪽만 전 좀 집중해서 닦아요. 그 마지막 끝에 이제 싹 한번 돌려주는 거죠. 오 대 일로 희석한 매니악 휠 앤 타이어거든요. 그걸 이제 타이어 쪽만 뿌리거나 휠 닦을 때 좀 윤활력이 부족하다 느껴질 때 좀 추가적으로 뿌려서 닦아요. 이렇게 타이어 쪽만 분사하고 아까 사용했던 타이어 브러쉬
근데 휠 세차할 때 전용 의자 같은 것도 있어요?
이쪽. 근데 저는 한 번도 사본 적은 없어요. 휠 의자까지 앉아가면서 하면 너무 오랫동안 휠 세차라고 오셔서 좀 다리가 아파야지 금방금방 세차하고 가죠. <laughs> 넉넉하게 뿌리세요. 어차피 삼 대 일로 희석해서 뭐.
하고 이제 크랩.
아, 꼭 제 방식대로 안 하셔도 되고 브러쉬가 편하시면 브러쉬 하셔도 되고요. 아, 폼 분무기 드릴까요? 폼 분무기를 또 왜 쓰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첫 번째 퍼포먼스, 그리고 두 번째는 좀 휠세차할 때 오염물들을 덜 튀기게 할 수 있습니다. 폼을 뿌려서 작업을 하면. 튀어?
하나도 안 튀어요.
아, 지금 보려고 한 거야? 난 돈 그 튀는 거 막으려고 하는 줄 알았어.
네. 아, 이게 얼마나 튀는지 한번 하나도 안 튀어요.
아, 하나도 안 튀어. 진짜 이거 진짜 하나도 안, 진짜 부드러워요. 근데 원래는 링 브러쉬 닦을 때 오염물이 너무 많이 튀니까 보통은 링 브러쉬에 이제 폼을 좀 분사하고 나서 이제 휠 안쪽을 닦는데, 방금은 경민이가 그냥 링 브러쉬에 폼 따로 안 뿌리고 그냥 했는데도 하나도 안 튀었거든요. 그러니까 좀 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너무 좋지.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생각보다 안 닦여요. 좀 분진 나오는 차 같은 경우에는 이 분진이 열 때문에 또 고착되는 경우도 있는데, 고착된 분진까지 제거하기에는 링 브러쉬 모가 힘이 없어서 잘 안 닦이더라고요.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닦을 수 있어요. 아, 이거 돌려가면서 하는 거죠? 아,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.
어, 뭔가 shaky하는 느낌이.
아니, 지금 우리가 거품 장난하는 게 아니잖아요. 휠에 있는 오염물 닦는 게 중요한데.
어, 이게, 아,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돌려가면서 하면은 생각보다 잘 닦여요.
네.
꼼꼼하게.
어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누가 봐도 그냥 겉만 도는데.
아, 근데 이게, 아, 제가 붙잡은 지 십 년이 넘다 보니까 이게 붓을 누르고 쓰면은 뭐가 퍼져가지고 이 사이사이까지 침투하거든요.
<laughs> 네. 확실한 거 맞죠?
아, 진짜요?
좀 더 고압수 싸보고 말려나 보면 알겠죠 뭐. 마크도 한번 닦아주세요.
어, 여러분 보이시죠? 휠앤타이어 그냥 희석해서 사용을 해도 이렇게 갈변 잘 나옵니다.
오, 엄청 잘 나오는데요?
세정제는 어디다?
마플라. 이제 물을 좀 뿌려줘요.
이거 좀 더럽긴 한데 어차피 위에 나중에 거품을 한번 다 헹굴 거니까 너무 예민하게 하지 말자고요. 저희 거품만 적당히 그냥 한번 흘려 보내주는 거죠. 일단 빙 안에 폼을 좀 <laughs> 묻혀서 실 닦을 때 폼이 많이 나오게 할 수 있죠. 어! 어지러워. 우리 몇 분째 찍었지?
오십칠 분이요.
네, 너무 더워서 스피드 있게 세차랑 드라잉까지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휠 세차를 좀 더 수월하게 좀 할 수 있는 관리 방법을 알려드려 볼 건데, 바로 휠 코팅입니다. 휠 코팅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이제 습식 코팅제 작업이 있고, 두 번째 물왁스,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휠 전용 코팅제로 작업을 해주는 건데, 저는 솔직히 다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휠 세차 때 제거하지 못한 오염물도 제거를 하면서 휠 코팅하는 방법은 바로 이제 퀵디테일러 같은 가벼운 물왁스로 이제 휠을 닦아주는 건데, 오늘은 그 방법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혹시 큐 영영일
야야, 제 favorite 휠 코팅제입니다. 지금 이제 휠 다 닦은 휠 한번 볼까요? 지금 텐션이 많이 좋아졌죠? 포카리 스웨트 먹고 살짝 정신 차렸습니다. 원래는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. 아, 너무 잘 닦아서 오염물들이 안 남아있네. 세차를 너무 깔끔하게 잘해서 이거 어떡하지? 옥에 티가 없네. 옥에 티가 없어.
제가 한 데를.
어, 경민도 잘 닦았네. 그냥 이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아마 그래도 눈에 안 보일 뿐이지 그래도 좀 남아있을 거거든요. 이제 퀵디테일러 같은 물왁스로 이제 휠 코팅하는 방법은 타올에 코팅제 분사해주고 그냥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. 가볍게 이렇게 닦아주면 약간 휠도 더 반짝거리고 좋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다음 세차 때 pre-wash로 휠에 있는 오염물들을 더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코팅층 위에 오염물들이 쌓이면 뭐 도정면이든 휠이든 다음 세차 때 훨씬 수월합니다. 확실히 반짝거리지 않나요? 아, 근데 확실히 이렇게 깔끔해 보여도 오염물들이 많이 남아있어요, 휠에. 그래서 타올은 막타올 사용하세요. 막타올. 이제 막 버리기 직전 막 세차 다 하고 아니면 물왁스 작업 다 하고 막타올로 이렇게 마무리 한번 휠 한번 닦아주면 진짜 좀 차가 깨끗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그 저희도 이제 패션의 완성은 이제 신발이라고 하잖아요. 차도 마찬가지로 이제 휠을 좀 깔끔하게 만들어주면 차가 더 깔끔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, 아, 좀 세차 좀 잘했다 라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해주셨으면 타이어 광택, 아!
아, 무릎이 너무 아픈데요? 아, 근데 진짜?
오늘따라 좀 쑤시는 것 같아요.
어, 진짜. 어, 나 진짜. 타이어 광택제는 뭐 타이어를 보호한다라는 개념보다는 미관적인 목적이 제일 큽니다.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셔도 되고 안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는데 타이어 광택제는 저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타이어 광택제도 뭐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반짝이는 느낌보다 매트한 느낌을 좋아해서 수성 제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타이어 광택제 옆으로 짜서 자, 어떠십니까? 완벽하죠?
하고 안 하고 차이가 꽤 크네요.
차이 많이 나죠. 약간 그전에는 뭐라고 해야지? 뭔가 흐리멍텅해 보잖아요, 타이어가.
뿌연데 하니까 색감이 확 올라오네요.
근데 확실히 퀵 detailer든 뭐든 그래도 휠 한번 정리해 주니까 다른 휠보다 확실히 반짝거리기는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휠과 타이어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. 원래는 오늘 림 브러쉬 정말 괜찮은 제품이 있어서 그 제품을 소개해 드릴 겸 휠 타이어 세차하는 방법을 알려드려 보았는데 무슨 말을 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곧 블랙아웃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!